솔라나 또 밑으로 처박는 중. 우리 이제 헤어질까? 솔라나 이 미친놈이 또 밑으로 내려가는 중. 이렇게 또 우리를 배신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집중 안 하면 청산 인댕일지도. 이십사 시간 동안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넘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쯤 되면 솔라나가 우리를 테스트하는 게 아닌가 싶음. 차트 보면 스트레스는 받지만 그래도 당장 해외 여론만 보더라도
Solana's upcoming growth, the impact of inherent scalability and institutional interest on sol's price movement.
솔라나의 미래는 개쩐다, 기관들의 움직임이 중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는 상황임. 한국에서도 십일월의 마법이라면서 국내 개미들에게 긍정적인 여론을 보여주는 양상인데 또 중요한 건 리플 이티에프가 먼저 승인이 난 뒤 솔라나 쪽의 자금이 리플로 흘러들어간 영향이 꽤 큰 상황. 모든 매매에서는 고래와 세력들의 움직임, 내려가는 솔라나를 얘네가 어디서 buy, 즉 매수를 할지 아는 게 정말 중요함. 올해 팔월에서 구월에 솔라나가 잠시 상승하던 시기에 나는 고래지표를 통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전부 따라갔고 근거 기반으로 움직여서 천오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냄. 차트를 보면 조금 부정적이지만 그래도 솔라나의 미래는 아직까지 밝다고 생각함. 그냥 뇌 빼고 ETF 승인된대, 무조건 바로 오르겠지, 가보자 하는 순간 지옥으로 가보자가 될 수도 있음. 채널 상세 링크 뒤집기 지표 확인하고 ETF 같이 좋은 지금 호재 타이밍 놓치지 말고 돈 벌었으면 좋겠음. 내 채널은 코인판에서 가장 유명해질 채널 중 하나임. 저점 매수를 하고 싶다면 지금 구독.